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소서. 온 성도들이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모태에서부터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을 내 삶 속에 영원히 찬송을 드리리이다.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주님, 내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빼앗긴 줄 알았습니다. 지나놓고 보니 다 주님 것이었네요. 주님, 이 아침 우리 모두에게 물권도, 주권도, 영권도, 심판권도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정말 주님만이 이 아침 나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여호와이십니다. 주님, 내 영혼 깊은 곳에 주님 임재하셔서 말씀으로 만지실 거 만지시고, 채우실 거 채우시고, 깨트릴 거 깨트리시고, 메울 거 메워주사 주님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진리의 말씀은 좀 깁니다. 45장 18절에서 46장 24절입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18절부터 25절, 45장 18절로 25절을 집중적으로 다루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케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들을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달 열나흘 날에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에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숫송아지 7과 숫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어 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밧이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밧이며 밀가루 한 에밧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아멘. 초하루 날마다 매달 초하루, 어떤 교회에서는 이걸 월삭일 이렇게 정해서 기도회를 갖는 교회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성서적입니다.
첫 달 첫날에 흠없는 숫송아지를 가져다가 매월 첫날 성소를 정결케 하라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하나님은 성결케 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제사장은 숫송아지 피를 희생제물로 성전 문설주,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 안뜰 문설주에 발라 놓습니다. 그리고 그달 7일에는 또 과실범, 또 모르고 지은 죄인들을 위하여 초하루와 똑같이 주님께서 속죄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달 열나흘 날 유월절을 그들은 7일 동안 갖습니다. 누룩 없는 떡을 먹습니다. 왕은 자기와 백성들을 위하여 숫송아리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고 7일 동안 왕은 여호와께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드리는 제물량이 장난이 아닙니다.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속죄, 번제, 밀가루, 기름을 드리는 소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찾는 영적 원리는 무엇일까요? 죄를 씻기 위하여 왕은 현 시세로 1,000만 원이 넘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려야 합니다. 그것도 흠없는 것으로요. 하하. 그리고 소제로 드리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속죄제, 번제, 소제를 드립니다. 여기서 찾는 영적인 원리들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서 비롯된 사죄를 묵상하며 내 속에 불의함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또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소망이 생깁니다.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신 하나님께서 그 피를 의지할 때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1절로 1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요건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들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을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6마리와 흠없는 숫양 1마리라. 그 소제는 쫙 또 나오고 초하루 날 드려야 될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9절부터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쪽으로 나가고 남쪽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쪽으로 나갈지라. 들어오는 문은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안으로 향하여 나갈지며 이렇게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7절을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참 재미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모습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회개의 제사를, 소위 말해서 속죄제를 드리고 감사제를 반드시 드리는 것이죠. 회개와 감사제는 항상 하나라는 거예요. 그 두 번째 또 재미있는 현상은 뭡니까? 남쪽 문으로 들어온 사람은 남쪽 문으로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After before가 다르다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똑같은 생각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살지 말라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고 나면 새로운 방법, 새로운 것들을 찾아 걸어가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원리들입니다. 저는 이 원리에 의해서 여러 가지를 좀 적용할 수 있었어요. 첫 번째 적용은 회개와 감사제가 묶여 있다라는 것. 회개만 많이 했지 거기에 따른 감사가 적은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부터 회개거리가 있어서 주님 앞에 회개하면 반드시 그에 합당한 예물을 준비해서 주일날 드리자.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예배 애프터 before가 다르게 해달라고. 예배를 드리고 났는데도 그 모양 그 타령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고 나면 이전 것은 지나가는 삶이 좀 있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을 찾았습니다. 영적 원리와 적용을 통해 세워진 기도 제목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씻고 회개하는 것으로 머물지 말고 감사 예물을 반드시 준비하자. 두 번째, 예배 전과 예배 후가 전적으로 다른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자. 세 번째, 코로나 전염병을 완전히 퇴치시켜 주시고 공교육과 공예배가 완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새 영을 부어주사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남북의 평화통일을 주사 세계 선교의 교두보 되게 해달라고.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만을 사모하고 나왔습니다. 회개를 주셨는데 감사가 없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회개와 감사가 하나로 묶어지는 신실한 믿음 갖게 하옵소서. 예배 드리기 전과 예배 드리고 난 다음이 북문으로 들어간 사람은 남문으로, 남문으로 들어간 사람은 북문으로 나가듯이 삶의 방법과 방향이 전적으로 변화되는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 전염병을 완전히 불식시켜 주셔서 공교육, 공예배가 완전히 회복되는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새 영이여 임하소서. 굳은 마음, 불신, 거역의 마음 다 깨트려 주사 진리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을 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께서 평화통일을 주셔야 합니다. 전쟁 나지 아니하는 평화통일 말입니다. 주께서 그 평화통일로 이 민족을 이끄사 세계복음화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결단의 찬양 하나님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찬송되겠습니다. 조금만. 81번입니다. 찬송.
내 손을 주께 놓듭니다. 내 찬양 받으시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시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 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께 손을 든다는 것은 경배와 찬양을 드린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님께 손을 든다는 것은 당신은 왕이시고 나는 신하입니다. 당신은 주인이고 나는 종입니다. 순종의 마음을 드릴 때도 손을 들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